영상 어떠셨어요?
뭔가 압박감?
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어요. 근데 맞죠. 저희 언니 있었는데.
뭔가 죄 지은 사람은 못 볼 영상 같은데요. <laughs>
이게 뭐죠?
감시의 눈이라는 게 이제 그림이나 사진으로 표현된 감시의 눈길도 사람들에게 어떤 심리적 압력을 가해 정직하게 행동하도록 유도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입니다.
음, 음.
각자 청탁과 유혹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세요.
저는 청탁이라기보다는 업무상 유관자가 자꾸 밥을 같이 먹자 아니면 뭐 식사를 대접하겠다 했던 적은 많았는데 그때는 항상 제가 밥을 먹었다, 선약이 있다 둘러대고는 했었습니다.
저는 지난달에 임용이 되어서요. 한 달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아주 슬기로운 공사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다 할 청탁이나 유혹은 없었습니다.
유혹을 뿌리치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면?
저는 아직 청탁 같은 관련된 경험은 없지만 앞으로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청탁금지법을 근거로 거절할 생각입니다. 이 청탁금지법이 공직자를 위협하는 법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공직자를 보호하는 방패라고 생각하거든요.
제 경험상 거절은 핑계보다 솔직함이 잘 먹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서로를 위해 서로가 조심하자는 분위기가 형성돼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웬만한 상사분들도 다 이해해 주시는 편입니다.
방금 눈 영상 그건 것 같아요. 제 가족, 친구, 동료가 알게 됐을 때 부끄러울 일이라면 저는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뭔가 흔들릴 때 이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누구에게나 떳떳할 수 있는 것.
지극히 상식적인 것. 청렴은 대단한 철학이나 규칙이 아니고 그냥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.
탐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?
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모님 얼굴에 오점을 남기지 않는 것.
당당하게.
시민의 눈을 마주보는 것.